로카님 게임이 암튼 질적으로 양호. 로카님 게임이 아무튼 질적으로 양호하다 이 말입니까? 칭찬인 거죠? 아, 감사합니다. 내 게임이 암이라는 줄 알았어. 나이 29이요. 이번 연도 29. 2018년 30. 아, 굳이 그 얘기 할 필요 없잖아. 내가 알아서 얘기할 거야. 어? 왜 굳이 네가 내 나이를 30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그 얘기 하지 마. 내가 할게. 남이 얘기하면 슬퍼. 클리가 웃지 마. 너 나하고 한 살밖에 차이 안 나잖아. 너도 2년 뒤에 30이야. 웃지 마. 너랑 나랑 똑같아. 어디서 웃고 있어. 아니 근데 남자는 30부터 아닙니까 형님들? 그죠? 남자는 30부터지. 그치? <clears throat> 30부터라는데 별로 30이 되고 싶진 않아. <laughs> 아이, 그래도 아직 1년 남았다. 아직 1년 남았어. 아, 배고프다. 우리 테란 형님 입구 막는 건 좋은데 정찰 좀 하면 안 될까? 호박내꺼님 안녕하세요. 뛰라 뛰라. 아, 이거 막아줘야겠네. 아. 야, 마린 빨리 뛰나온다 마린. 내가 니를 위해서 지금, 아하, 이거 전진 배럭을 했는데도 마린이 안 나온단 말이가. 눈물이네. 어이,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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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이건 아닌데. 아하이. 아. <coughs> 아, 이 게임 하기 싫다. 아, 야, 니 넥서스 위에 포토 좀 이건 좀 아니지. 아하. 극혐. 개 망했다. 캠 꺼져서 시청자 폭발. 개빡치네. 아, 에버센스님 안녕하세요. 야, 메카닉이야. 더군다나 큰일났네 이거. 컨트롤 하지 마라. 아, 치사하다. 아, 예, 담배 타임. 담배 지금 방 껐어요. 껐는데. 넥서스 포톤 버그인가요? 버그가 아니고 맵이 저렇습니다. 맵이. 썩을 맵. 이거 지금 PC 서버 신고하면 저거는 정지 먹습니다. 아시아 서버는 그런 거 없는데. 근데 뭐 저거는 모르시는 분들이 워낙에 많아갖고 저거는 신고 안 합니다. 이거 신고하면은 원래 정지 먹거든요. 사기 맵으로 정지 먹는데 저런 거 신고 다 하면은 빨무 유저가 줄어들까 싶어가지고 신고 안 합니다, 저거. 자, 일단 유일하게 신고하는 거 배신. 배신은 신고합니다. 왜냐면 제 방송 형님들도 배신은 진짜 극혐으로 생각하시기 때문에 배신만 신고합니다. 옛날에 근데 아시아 할 때 정의 구현하고 이럴 때가 재밌었는데, 아, 그때 시청자들이 방해만 해서도 계속 하고 있을 낀데 이번 판 좀 많이 힘들겠네. 아, 옛날에 에버센스님이 배신건 처리하셨습니까? 근데 PC가 매판 어려울 수밖에 없어. 이게 팀이 워낙에 많아가지고 거의 10판 하면 9판은 팀이야. 우리 팀은 공방 유저지. 힘들지, 그러니까. <clears throat> 아, 이거 overlord 살아있어야 쟤를 overlord 한 마리 주는 건데, 아까. 이거 그냥 막으면서 드랍 한 마리밖에 없겠다. 조금이라도 빨리 갈까? 타이밍 땡기는 게 생명일 것 같은데. 근무 시간 늘려보는 게 어떠냐고요? 저 요새 아침 방송도 하는데요. 아침에도 오늘 한 4시간 방송했습니다. 요새 저녁 방송을 2시에 정확하게 끄는 대신에 아침 방송을 합니다. 대신에.
아침 시간대 시청자분들이 좀 처음 뵙는 분들이 워낙 많아가지고 좋더라고요. 오늘도 이제 다른 좀 유명하신 분들이 방송 안 하니까 처음 뵙는 분들이 좀 많은데, 처음 뵙는 분들이 많으니까 일단 뭐 인지도 올리는 데도 좋고, 시간은 뭐 아침 방송은 그냥 랜덤입니다. 그냥 거의 뭐 9시에 킬 때도 있고 뭐 10시에 킬 때도 있고.
아르준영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아, 우리 준영님 또 100개 감사합니다. 러브하우스 말고 어디 갔노? 뭐야? 나 내 게임 바쁜데. 예, 감사합니다. 예. 아, 우리 기린지제 최님 감사합니다. 야, 애들 여기 메카인데
히읗 히읗. 기린지제 초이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도와줄 방법이 없다. 이거 지금 히드라 티 나가면 그냥 자살이거든요, 이거. 아, 상대 테란이 잘하네. 자리를 미리 다 잡네. 못 도와줍니다, 이거는. 미리 자리가 잡혀 있어가지고. 아, 이거는, 예. 11시 일단 막았고, 11시랑 둘이서 어떻게 한번 해봐야겠다. 아, 나 도와주고 싶은데, 진짜 방법이 없어요. 저 어떻게 도와줘, 저걸. 미안하다. 옆탱도 있고. 야, 니를 도와줄 방법이 없다, 지금. 옆탱에다 벌처로 시야 밝혀놨죠? help 오면 니를 죽여버리겠다는 거야, 지금. 저 친구, 의도가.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이 폭탄 드랍을 9시에 성공시키면서 어떻게든 제 정면을 막으면 답이 생겨요. 그 밖에 답이 없어요. 매우 어렵죠. 진짜 미안하다. 도와줄 방법이 진짜 없다. 나 도와주고 싶은데 나도 그렇게 나쁜 놈은 아니거든. 이걸 하면서 이제 내가 정면을 막아야 돼. 제일 중요한 건 정면이에요. <clears throat> 드랍까지는 괜찮은데 정면을 이제 막아야 되는데 이걸 이제 어째 막느냐가 이제 중요하죠.
맞아, 오늘 기범이도 방송 오래 하네. 공기범씨. 아까 나포트 하고 있더니만. 연습하는 건가 방송하는 건가. Dark Templar overlord 보내주고. 보자. 가스 쪽에 싹 붙어가면은 안 들킬 가능성이 좀 있을라나. 지 자꾸 뭐 박효신 닮았다고 개소리하고 다니던데. 기범이. 우리 기범이가 헛소리를 하고 댕겨요. 자꾸 뭐 박효신 동생이라면서 뭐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던데. Defiler mound. 이승기요? 아, 그거 거의 한 5년 전에. 요새는 못 들은 지 오래됐습니다. 얼굴이 마탱이 가가지고. 아, 이 벽 타고 잘만 가면, 셋이만 탁 날리면 진짜 할만한데. 하늘이 나를 도와준다면, 6시 쪽 시야가 없다면, 진짜 이거 할만한데. 좀 아프다고? 아, 덜 안 맞았네. 그건 니 사정이고. 아, 나니? 아, 이번 드라 볼 때 Defiler 썼으면 끝났는데. 아. 일단 일꾼 올게. 이거로 만족합시다, 일단. 하고, 이제 팀하고 팀플을 맞추면 돼, 이제. 제가 보여드릴게요. 왜 빨무에서 팀플이 중요한가? 로카의 명강이 나옵니다. 제가 진짜 보여드리겠습니다. 왜 빨무는 팀플인가?
아니, 외곽에, 이 빡대가리야, 이. 아, 팀플 해야죠, 그죠? 좋은 말로. 외곽에, 외곽 지역에. 아니! 거기 말고, 이 멍청아! 외곽 지역! 아우! 아니! 멍청아! 여기 말고 요 밑에 뭐 이런 데 있잖아, 요런 데. 아, 이게 뭐 바보네, 얘는 진짜. 그래. 아, 진짜 열받게 하네, 또. 이 새벽에. 야, 히드라가 들어가면 되지. 잠깐만, 아, 하나 날라갔네? 뭔데, 실탱크. 야, 안 죽나, 니는? 뭔데? 니 뭐 불사신이가. 오, 뭔데? 그럴 수도 있지, 뭐. 극혐. 아, 쉣. 못 본 걸로 해주세요. 예. 오늘 다시 보기 삭제하겠습니다. 아, 개쪽팔리네, 이거. 아니, 근데 시즈탱크가 세. 내가 잘못 꼬라박은 게 아니라, 시즈탱크가 세다니까. 미친 시즈탱크. 나 근데 옆 탱크 다 뚫렸고 이제 치고 나가면 될 것 같은데? 잠깐만, 어떡하지? 흉내 스포. 뽑고. 시야가 좀 극혐이긴 한데 센터를 뺏겨가지고 나가기 좀 깔끄럽단 말이지. 9시. 아, 9시는 뭐, 예. 이미 나한테 쫄았어. 이미 한번 두드려 맞았기 때문에. 뭐지, 이거?
나 시야가 없다. 아. 잠깐만. 아, 야, 좀 아닌 것 같다. 야, 애들 뭐 뮤탈만 보고 있나? 와, 뭔데? 와, 하이. 3스캔 다시. 아, 뚫고 나갈 방법이 없네, 이거. 바로 이거지. 얘들 제가 볼 때 밥 먹고 빨무만 애들입니다, 이거. 이런 애들은 못 이기지. 밥만 먹고 빨무만 하는데 어떻게 이겨, 내가 얘들을. 아, 물론 나도 밥만 먹고 빨무 하긴 하는데 얘들 좀 잘하네. 뭐 없노? <laughs> 그럴 수도 있지 뭐. 괜찮아, 괜찮아. 형이 디파드랍 한 방으로 끝내줄게. 내가 누구더냐. 야, 이 드라곤 뭔데 또? 에헤이, 오바다, 에바다. 이거 진짜 에바다. 뭐 탄 게 없어. 다 어디 갔냐, 얘들아. 아, 탄 게 없어. 얘들은 플레이가 다 어떻게 한 개도 안 먹히냐. 에라이 피나무라 이 자식아.
근데 뭐 방풀 의심하고 이런 거는 안 좋아요. 아, 게임 한 판 지면 지는 거지 뭐 방풀은 뭐, 예, 제 시청자 뭐 얼마나 있다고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합니다. 예. 근데 아까는 뭐 중간에 봤어. 저기 뭐야 dropship으로도 봤고 뭐 대신에 이제 좀 뭡니까 dragoon이 조금 빨리 있긴 했는데 그럴 수도 있지. 근데 점점 우리 쪽으로 그림이 온다이. 내가 그거 제거해줄게. 총 간다. 한시 봤어. 야, 내가 옆 탱크하고 다 제거해줄게. 야, 니 왜 탱크밖에 없냐, 근데. 미쳤다. 시청자 300명 되니까 막 손이 바들바들 떨린다. 어떡하지? 형님들. 좀 나가주세요. <laughs> 아, 야, 사람이 없다가 많으니까 손이 떨리는데, 이거. 아, 시청자 맨날 50명 있다가 이거 갑자기 300명이 들어와 있으니까, 이거. 그러게, 시청자 너무 많아. 야, 가지 말자, 거기. 자살. 자, 5시부터 마무리 짓고. 쟤 나이 정신 못 차리고 아직, 아, 히드라네. 무탈인 줄 알았더만. 내가 그쪽 가디언 지원해줄게. 아, 몰라. 건물 막 지어, 그냥. 뛰라, 뛰라. 가디언스. 머리, 머리, 아, 넥서스. 자원권으로 왔다, 자원권으로. 아, 저거, 씨, 엄마. 존나 열받네.
Defiler만 좀 섞으면 괜찮겠다. 저글링 쏘도 괜찮을 것 같은데 상대 lurker 안 쓰지? 왠지 골리앗 있냐? 그렇지, 좋고. 뭔가 우리 쪽으로 승기가 왔어. 넌 죽었다. 시청자 300명 앞에서 깔끔한 승리 한번 간다. 이번에는 왠지 컨을 당할 것 같은 느낌? 이번에는 100%. 제가 볼 때는 한번 보세요. 100%예요. 뒤졌다 너. 지금 바쁘거든. 몰라 이거 이제. 겁나 바쁘단 말이야 지금. 홀로 가자. 와헤이. 바쁘지? 피나무라 이 자스가. 어? 피 먹어 피. <laughs> 아. 왜? 왜 말 거는데? 말 걸지 마라. 수고요. 바쁘거든. 먹힐 줄 알았어.